제가 지금 기분이 엄청 안 좋으니까 그 색깔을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확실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이는
네.
빨강색입니다. 맞습니까?
님은
마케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일드입니다. 네, 이번에 여러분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원피스 전쟁 꼬리잡기 컨텐츠인데요. 지난번 우승자였죠. 우리 마일드TV의 유일한 여성 우리 마요님께서 우승을 하셨는데요. 이번엔 마요님이요, 원하는 능력을 가지고서 오늘 원피스 꼬리잡기 전쟁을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은 먼저 우리 마일드 해적단의 해적원들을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컨텐츠 원피스 꼬리잡기 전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친구분신 라더님 안녕하세요.
대박! 고무고무노! 토르! 엘리펀트 게트레가!
안돼.
안녕하세요, 라피입니다.
아, 라피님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다음은 남장님 안녕하세요.
샹크스예요.
누구요?
샹크스입니다.
샹크스요?
아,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게로님 안녕하세요.
슈퍼 계란끼르르르르.
아니라 그랬잖아요. 슈퍼 프랑키,
슈퍼 브라키요,
슈퍼 게랑키.
슈퍼 게르르르라키. 어려워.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음은 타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타노크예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마일드TV 여성 최초의 갑오징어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 루피의 능력을 탐낸 쿠마시 마요입니다. 냠. 고무고무 먹었어요?
아, 오늘 고무고무 쓴다고요?
땡.
아,
가만두지 않겠어. 갑오징어를 다.
시건방지군요. 자, 다음은 옆에서 눈치 보고 있는 야생 동물 1호 안녕하세요.
딱히 내 차례여서 부끄러운 게 아니야. 뜻.
진짜 못한다. 여러분들 이래서 방송을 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셨죠? 이래서 방송을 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루라도 쉬면은 냄새를 잃어버려요. 냄새 잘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우리 마일드TV에서 정말 자기소개 하나만큼은 1등 공신이다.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 2500분께서 아니 어머나 세상에, 이분 자기소개 때문에 마일드TV를 볼 수밖에 없잖아 라고 할 수밖에 없는 전설적인 그분.
만카이 다이구렌 효린마루 아타.
아니!
소테니사세 효린마루.
아니 저것은
저거 날개 수고.
아, 아저씨 여기 팥빙수 하나만요.
네, 잠시만요.
네, 아유 날씨가 덥네. 팥빙수 하나만요.
저 팥 많이요.
중입니다.
저는 저거 그거 많이 넣어줘야 돼요. 그 연지. 아니 뭐지?
연유.
연유 많이 뿌려줘야 되는데.
네, 흑채 뿌려드릴게요.
네, 좀 이따 뺨만 준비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하루 동안 또 우리 원피스 꼬리잡기 전쟁을 좀 수월하게 만들어주실 우리 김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의 도우미 김군입니다.
뭐야 갑자기 어색하게.
일부러 의식하고 바꿨어.
지금 카메라 의식하는 겁니까?
일부러 의식하고 바꿨어. 좀 바꿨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원피스 전쟁 꼬리잡기 컨텐츠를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야오도모
이케마시오.
이키마시오. 나부터 뽑아야지.
능력 먼저 뽑아야지.
나는 기본템.
난 두 번째 뽑아야지.
잠시만, 부셨다, 부셨다.
야, 너 봤지?
아니야, 안 봤어.
봤다.
안 봤어, 안 봤어.
봤다, 방금 봤다.
안 봤어, 안 봤어.
야.
야, 안 봤어, 안 봤어.
이거 무시면 어떻게 멍청이들아.
빨리 오케이.
됐어,
야, 팔뚝의 힘이 얼마나 세면 한 방에 부수냐.
들어갔어?
자, 여러분들, 나 오늘 이번 건 좀 색다른 능력인 것 같은데?
응? 어떤 능력?
아, 오늘 능력 좀 뒤바뀌었거든요, 말들이.
새로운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뒤바뀌어가지고 또 안 좋은 능력에 걸릴 수도 있고.
걸렸던 거죠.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 다음에 방송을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꾹꾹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다 능력들 상자들 다 뽑으셨으면 상자 열 준비를 다 같이 해볼까요? 자, 준비되셨나요?
예.
야야야.
그럼 본인들이 뽑으신 블럭을 설치된 블럭 옆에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니 이것은
이것은
능력이구만.
야래 야래.
이것은.
야, 나는 육식토끼님 능력이다.
아니?
아니 이것은 설마?
설마 설마 육식?
설마?
다 뽑으셨습니까?
예.
오케이, 올라가죠?
예, 가자.
마일드는 람각. 나는 방송각. 코노 후자케타 스바라시 케세카이.
자, 그럼 마켓다니요.
예.
지금부터 우리들의 전쟁이 시작된다.
오케이.
오케이.
고.
오케이.
뭐야?
야타노 야타모 야타노 야타노. 오케이.
이거 자연계래요, 저 사람.
자, 그럼 15분 뒤에 진실의 방이 열립니다. 그곳에서 우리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죠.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둘, 셋, 뿅!
뿅.
자, 오늘 시작되었습니다. 원피스 전쟁 꼬리잡기 전쟁 컨텐츠가 시작되었고요. 마일드의 꼬리 색깔은 검은색 양털입니다. 검은색 양털은 즉 흰색을 잡을 가능성이 많이 높고요. 만약 흰색이 없다면 빨강색 제일 첫 번째 꼬리를 잡아야 될 가능성이 많이 높은데요. 자, 일단은 제 능력은 육식입니다. 육식 능력 설명. 직원, 직원, 직원. 단거리로 손가락을 날립니다. 데미지는 즉사, 사거리는 짧음. 럼격크. 장거리로 발로 검기 같은 걸 날립니다. 데미지는 20, 반칸 남음, 사거리는 김. 직원, 럼격크. 직원, 럼격크. 좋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모든 사람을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맵 곳곳에 숨겨지는 아이템들이 많이 숨겨져 있거든요. 에메랄드 블럭에는 능력 교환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금색 블럭에는요, 새로운 또 다른 능력이 있습니다. 아, 저기 에메랄드 블럭 있는데 못 갔죠. 일단 다른 곳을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자, 일단은 금색 블럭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능력 교환권을 먼저 찾고 난 다음에 편안하게 좀 움직이고요. 금색 블럭을 찾으면서 또 다른 좋은 더 좋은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열매는 아니고요. 육식이죠. 네, 육식. 어? 저기 있다. 요거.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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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슈퍼방구. 쭈! 슈퍼방구. 호! 슈퍼방구. 내 거다 이건. 과연 여기 안에는 어떤 열매가 숨겨져 있을까요? 만약에 열매를 먹게 되면 CP9 기본 능력은 버려야 돼요. 스프링 스프링 열매. 스프링 스프링 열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동하기는 많이 수월하지만 공격할 때는 별로 안 좋아요. 이건 버릴각 하겠습니다. 슉! 아, 저기 캐고 있다. 아삿! 놔줘, 놔줘, 놔줘. 아삿! 쭉! 슈퍼방! 안 먹어. 감옥 열매는 여러분들 안 좋아요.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이 원피스 모드에서 감옥 열매란 진짜 이 예능 드립을 감옥으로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웃음을 감옥으로 보낼 수는 없잖아요. 더 신선한 재미를 드려야 되잖아요. 이건 어?
이겁니다. 여기 안에 능력 교환권 있거든요. 요 능력 교환권을 얻게 되면요, 마지막에 최후의 2인까지 남았을 때 금지된 능력을 사용할 수 있게 되거든요. 개인당 한 개밖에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걸 좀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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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요. 그냥 손으로 캐서 사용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차피 남이 못 가져가. 나는 빠르거든요. 남들보다 빠릅니다. 저는요. 둘, 셋, 뿅. 오케이. 아삿. 자, 이 능력 교환권 같은 경우에는 개인당 한 개밖에는 안 되지만요. 개인당 한 개밖에는 안 되지만 일단은 말이죠. 일단은 말이죠. 다른 상대방이 능력 교환을 갖고 있다. 근데 제가 잡는 꼴이다. 근데 제가 그 꼬리를 잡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능력 교환권을 갖고 있으면 전 두 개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네.
마일드님, 마일드님.
네네네.
저랑 내기 하나 할래요?
무슨 내기요?
내기 해가지고 진 사람이 이긴 사람한테 진짜 양털색 말해주기 어때요?
네네. 진짜 양털 색깔을 말해주자고?
내기 해서.
어떤 내기라고 싶어요?
내기요? 달리기요. <laughs>
장난하니?
달리기로 한번 내기 한번 붙읍시다.
야, 루피를 어떻게 이깁니까? 저는 그리고 육식이에요.
키우키우.
저기요, 다른 내기 하죠. 다른 내기 없습니까?
어떤 내기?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럼 이렇게 하죠. 마요님이 끝말잇기로 절 이기면 제가 제 색깔 알려드리고요.
응. 응. 응.
만약에 지면 까불지 마세요.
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때요? 아, 자신 있습니까?
근데 어떻게 안 까불면 되는 건지 이해해줘.
입을 다물고 있으면 돼요, 그냥 입을.
그냥 오늘 하루 종일 말 안 하고 입을 다물고 있으면 되는.
아, 심장 뺏겼어. 너랑 말하느라.
아, 죄송. <laughs> 아, 오늘 수술수술 열매도 있구나.
아, 혐오스럽다 진짜.
아, 합시다, 합시다.
아, 이거 멀미가 너무 길어 이거.
<laughs> Your heart, your heart.
아, 네가 전해서 그런 거 아니야. 멍청 못생긴 애야.
뭐, 아, 인정하는 부분이어서 상처 데미지 0을 입었다. 수고.
아무튼 어떻게 하실래요?
콜, 콜, 콜.
먼저 시작해, 못생긴 애가.
아, 원피스. 아니야, 원피스로 하지 말고. 쿠마씨.
뭐야?
쿠마씨.
뭐?
쿠마씨, 쿠마씨.
뭐요?
아, 나 이 쿠마씨 내 캐릭터인데. 그 루피, 루피.
피오라.
아, 라디오.
오디션.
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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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션? 션이요? 션?
네.
션?
션. 수고.
션. 에이, 오늘 못 가불겠다, 씨.
까불지 마.
부들부들, 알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뭡니까?
아, 여보세요?
뭡니까?
잠시만요. 제가 전화가 오겠습니다.
아, 나 진짜 심장 씨. 아, 나 지금 심장 뺏겨가지고 지금 큰일 났네 지금. 아? 어? 아, 근데 저건 필요 없어. 타나리 먼저 죽이면 나중에 그래픽카드 바꿔줌. 여보세요?
네.
왜요? 어, 뭐야?
죽었어요.
남자이가 무라사메를 사용하여. 뭐야?
죽었어요.
꼬리 맞아?
몰라요.
일단 저거부터 확인해봐야 돼.
<laughs> 갑자기 죽었어요.
꼬리 맞나 안 맞나부터 확인해야 돼. 저거 꼬리 안 맞으면은 역관광이야.
뭐야?
오케이, 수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남장님 내 템 돌려줘요.
아야, 실수래요, 실수래요. 아, 실수래 봐줘. 실수래 봐줘. 야, 그 그래픽카드가 뭐라고 그 동료를 그렇게 죽이냐? 잘했다. 너 두고 해라.
마일드님 그렇게 나오신다?
수고해. 몰라 나.
아이, 그러보다 마일드님.
갈 대로 가봐 한번.
아니 그러니까 마일드 아니 그렇게 나오신다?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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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아.
내가
싫어 멍청아 싫어.
마일드님.
싫어 멍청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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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아 싫어 싫어 멍청아.
마일드님? 마일드님 저보다 못생김 수고 바이.
모래 사각턱이 수고. 오케이, 내가 이김. 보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 능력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소리소리 열매 능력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피스 꼬리잡기 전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소리소리 열매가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소리소리 열매 능력은요, 뭐든지 즉사입니다. 여보세요?
어이 사마.
아, 네.
어이 사마. 그래픽카드 하지메 마쇼.
뭘 하지메 마십니까?
보쿠와 어이.
아니, 조용히 해.
<laughs>
그래픽카드 하나로 동료를 팔아먹어? 너는 마일드 해적단에 있을 자격이 없다. 너는 마일드 해적단에 이제부터 저기 뭐야 갑판 닦기로 넘어간다. 알겠나?
야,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녀석. 너 이제 침대에서 못 자. 너 이제 맨날 가발판에서 토사물 뱉으면서 살아야 돼.
저기요. 아, 그럼 제가 정보 하나 드릴게요. 저의 양털 색깔입니다.
뭐 누구 양털 색깔?
저 탈님 것도 봤습니다. 참고로.
뭔데?
탈님 거는 진짜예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아, 진짜 확실해야 돼. 진짜 오늘, 야, 오늘 1주년이야.
진짜예요, 진짜 확실해요.
뭔데?
제가 탈 형을 죽였는데 죽이자마자 레인보우 색깔이 빡 나오는 거예요.
죽을래?
근데 그 참 그 사람처럼 비열한 사람 못 봤어. 아니, 죽일 때 레인보우 색깔이.
걔는
<laughs>
야, 열렸다.
예. 어디죠?
바빌론 타워 정상.
어, 저기다, 저기다. 아, 저는 <laughs>
알랄랄라 알랄랄랄라.
사라지죠 이거?
아삿 수고. 내가 먼저 들어갈 거다. 아, 잠깐만, 일단 양털 색깔 좀 봅시다. 양털 색깔 검정색이잖아요. 그럼 내가 빨강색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기분이 엄청 안 좋으니까 그 색깔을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확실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타나리는
네.
빨강색입니다. 맞습니까?
타날님은 빨간색이 아닙니다.
이럴 때 맞다고 해줘야지 멍청아. 아, 너 방송이 안 느냐.
엥?
가깝습니까?
멉니다. 아야, 쉬어라.
하, 진짜 내 잡고 막 알겠어.
네, 수고하십시오.
너 죽고 나 죽고 해볼래? 웃어? 웃어? 지금 웃음이 나와 지금? 어처구니 없네? 군대 갈 놈이. 여보세요?
슈퍼!
자네 정보통신사무소 이용했나?
이용을 안 했지만 타날님과 딜을 했죠.
걔 잡아줘.
타날님은 지금 밝은 색입니다.
뭐라고?
타날님은 밝은 색입니다. 저랑 앞뒤 거래를 했죠.
밝은 색이면 흰색이란 얘긴데.
흰색, 연두색, 노란색 셋 중에 하나입니다.
흰색이야.
흰색입니까?
그럴 것 같아. 저 혹시 소리소리 열매 저 소문 좀 들었습니까?
소리소리 열매 누가 먹었다는 소문이 있는데 누가 먹은지 모르겠어요.
벌써 먹었어?
네, 아 근데 엄청 뭐라 해야 되지?
아, 오늘 왜 이렇게 욕심들이 많아?
<laughs> 열매가 없는 금색 블록을 찾고 있는데 다 열매가 있어요. 근데 그 헛소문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 상자 연 것 중에 빈 게 있어요. 그럼 거기에 소리소리 열매가 있다라는 말이 될 수도 있죠.
그치, 그렇죠.
아 이거 소리소리 열매 비싸네. 장사 잘 되네 소리소리 열매가. 아 나 큰일 났네 이거.
아, 나 크면 소리소리나 장사할까봐. 에이.
금블럭이 많이 안 보여.
보여도 누가 다 캐가서 벌써.
그래 저기, 그래 저쪽에 있었을 거야. 저기 좀 캐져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아 저봐 캐져 있어, 캐져 있어. 아 그래 100% 저기 있었을 거야. 아, 내가 저기 제일 먼저 갔었었는데. 아 그냥 가서 저거 캘걸. 내가 저기 제일 먼저 가 있었었는데.
까비.
아 내가 진짜 저기 제일 먼저 가 있었는데.
에이.
오늘은 뭐 딜할 생각 없습니까?
아 오늘 저랑 딜을 하자고요?
아 딜할 의향이 있냐고요?
아 한번 해보죠, 한번 해보죠.
뭐 하고 싶어요?
아, 인생 한방 아니.